안녕하세요, 권영호입니다. 여러분, 임인년 호랑이해 2022년 행복하게 보람있게 보내셨습니까? 잠시 후에는 계묘년 토끼해가 돌아옵니다. 호랑이는 어슬렁거리면서 천천히 느릿느릿 목표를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토끼는 모든 정열을 다해서 소임을 다하곤 합니다. 정열적인 토끼의 사랑처럼 여러분 모두가 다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계묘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침대 속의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동차 얘기를 하는 사람이 웬 침대? 이런 생각을 하실 법도 같습니다. 부부간의 관계, 연인 간의 관계에서도 남녀의 생각을 말해보려고 합니다. 늘 해오던 방식대로 오늘 또 일을 치르고자 하는 남편, 오늘은 어떠한 색다른 재주로 나를 더 만족시켜줄까 하는 기대감, 오늘이라고 별 볼 일 있겠는가, 예전과 똑같은 내 남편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남친이 나를 더 즐겁게 만족시켜 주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남자는 무엇을 먹으면 내 아내를 더 즐겁게 해줄까를 고민합니다. 여자는 원인을 생각합니다. 이 남자에게, 이 남편에게, 내 남편에게 무엇을 먹여서 해줄까, 이것이 아니라 왜 내 남편은, 왜 내 남자는 나를 이렇게 몰라주나 분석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 채널은 99.9%가 남성이십니다. 남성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뭘 먹어서 죽여주나, 곧 결론부터 찾는 것입니다. 자동차 고장이 이렇습니다. 고장이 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 고장난 이유를 놔두고 무엇을 교환하면 될 것인가 초점을 둡니다. 여러분 생각에 제 말씀이 틀렸습니까? 여러분들은 언제나 뭐를 갈면 또 어디 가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해야 내 자동차가 고쳐질까? 그런데요, 반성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자동차를 운행해 오는 동안에 주기적으로 뭔가를 했습니다. 그게 아마 오일일 겁니다. 그 외에 미션 오일, 브레이크 패드 주기적으로 교환해 주는 거, 내 차는 특별하니까 여기다가 뭘 좀 넣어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관리를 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안 넣어도 될 것을 넣었어요. 며칠 전입니다. 통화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자기 차에는 고급유가 맞는 줄 알고 고급유를 넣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화물차들의 파업으로 인해서 주유소에 기름이 없게 되는 날 일반유를 넣었다.
그런데 차 성능이 달라졌다. 왜 그런지 모르겠다. 이래서 전화를 주신 분도 계십니다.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참 잘하신 일이다 라고 해드렸습니다. 또 돈이 남아 돌아가면 다른 곳에 기부를 해라, 그런 말씀도 해드렸습니다. 상대와 대화를 할 때는 상대 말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거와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즉 고급 가솔린과 보통 가솔린은 어떤 차이가 있는가를 먼저 들어보시고 내가 선택했던 방법, 고급 가솔린을 사용했던 것이 잘한 것인가 못한 것인가를 판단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고급 가솔린을 쓰다가 보통 가솔린으로 썼더니 차 성능이 좋아졌다. 왜 그랬겠는가? 그 이유를 모르고 설에 의해서 주입했던 이후로 나는 그동안에 많은 손해를 보고 자동차를 운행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아시라는 겁니다. 연인관계, 부부관계에서도 마찬가지듯이 또는 여친이 생각하는 거, 남편이 생각하는 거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남자들은 부인들이 원하는 바를 캐치하지 못합니다. 남편을 또 남친을 만족스럽게 하려고 가성을 내기도 합니다. 내 상대의 기분을 맞춰주려고 노력하는 그런 여자도 있습니다. 가성인지 진성인지 여러분들은 구분할 수 있습니까? 구분 못하실 것 같습니다. 좋아 죽네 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나를 기분 좋게 해주려고 내는 가성의 소리구나 라고 하는 걸 뭘로 알 수 있느냐, 그걸 여러분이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죽했으면 원인을 파악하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남녀 간의 침대 속 생각을 정리해 본 것입니다. 저는 침대 속의 얘기에 대해서 할 말이 참 많습니다. 자동차도 마찬가지라는 말씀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싶은데 늙은 놈이 별소리를 다 한다 할까 봐서 사실은 못 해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쯤 대해보면 산전수전 다 겪었습니다. 대화를 해보면 목소리를 가지고도 이분은 어떤 삶을 살고 있구나 라고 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여러분의 피부를 봐도 성생활에서 어떤 삶을 살고 있구나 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중년은 넘었고 노년 생활을 가고 있는 시기인 만큼 아 하고 알아맞힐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가끔 대화하다가 총각이십니까? 아니면 결혼 안 하셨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예, 합니다. 대화 속에서 목소리에서 그분의 피부를 보면서 싱글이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곧 자동차도 가져오시면 관찰합니다. 공회전 상태로 배기구의 온도도 체크하고 엔진룸의 컨디션도 보면서 이 자동차는 무엇이 잘못된 상태로 관리를 해오고 있었구나 라고 하는 걸 설명해 드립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마음에 안 들죠. 왜? 진단기를 안 걸었으니까요. 그 진단기를 걸기를 원하는 분에 한해서는 진단기를 겁니다. 그리고 나온 데이터들을 보면서 자동차의 문제점을 쭉 설명해 줍니다. 그런데 진단기 걸기 전과 진단기를 걸은 후에 결과가 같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 것 같습니까? 제가 천국입니까? 아니죠. 산신령입니까? 아닙니다. 전 그냥 그저 평범한 한 시대를 살아가는 햇빛 쨍쨍 쪼이면 날아가 버리는 풀잎에 맺힌 이슬, 저는 그런 이슬과 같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슬이 참 고마울 때도 있습니다. 그 고마운 존재로서 여러분한테 도움을 드리고자 이슬의 위력을 보여드리려고 구독자도 늘어나지 않는, 좋아요를 눌러주지도 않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이 채널을 닫을 수 있습니다. 채널을 닫아야 되는 이유가 구독자가 늘어나지 않으면 채널을 닫는 겁니다. 그런데 일생을 살아오면서 해오고 있는 이 분야에 대해서는 얼른 채널을 닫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다 더 많이 전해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항상 다가가지만 여러분들은 밀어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유가 뭡니까? 정비비 안 드리고 공짜 정비를 원하십니까? 아닙니다. 자본주의 시대 아닙니까? 나를 부려먹을 수 있는 건 이겁니다. 여러분이 회사에 가서 근무를 하는 것, 여러분이 창업을 해서 회사를 운영하는 것, 뭡니까? 결론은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은 뛰는 것입니다. 자동차 정비하는 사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나 혼자만이 사는 세상이 아니라 다 함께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계묘년은 함께 살아간다는 생각으로 내가 그동안에 자동차 관리를 안 하고 운행했던 자동차라면 그동안에 아꼈던 돈을 투자한다는 생각으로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 비결이 무엇인가, 누구한테 찾아가면 될 것인가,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정비샵에 가셔서 물어보십시오. 자동차의 기본 정비가 무엇인지, 그 기본 정비를 잘 하고 난 후에 내 체력이 튼튼한 후에 아내를, 내 여친을, 또 내 남편을 더 만족스럽게 해주려고 하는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몸이 비실비실한데 그걸로 발기 얼마를 원하십니까? 가끔 제 채널을 보면, 영상을 틀어보면 이런 게 나옵니다. 이거 한 달 먹고 달라졌어요. 한 달 먹었더니 하루에 3번도 가능했어요. 근데 그 광고를 하는 사람이 20대, 30대 정도밖에 안 되는 젊은 여성입니다. 그 젊은 여성이 상대할 수 있는 남편이나 남친이라면 몇 살이나 되겠습니까? 또래는 수시로 하루에도 몇 번씩도 가능한 그런 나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한 달 먹었더니 6개월 먹었더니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선전을 합니다. 어떤 분이 그 광고를 보고 사 먹었답니다. 그 광고를 보는 순간 아, 나도 달라지겠구나 하는 용기를 가졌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했습니다. 위약 효과라는 말, 비아그라가 아닌 것을 비아그라라고 하고 주고 잠자리를 가지라 했더니 좋다라고 위약 효과에 대한 실험할 결과를 가지고 발표한 걸 본 적이 있다. 사람은 다 그렇다. 이게 비아그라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심적으로나마 뭔가는 달라질 것이다. 자동차 정비는 안 그렇습니다.
고쳐져야 고쳐지는 것입니다. 위약 효과가 통하지 않는 것이 자동차 정비입니다. 자동차 정비가 잘 된 자동차를 여러분이 원하신다면 기본부터 시작하라. 즉 건물을 짓기 위해서 기초공사가 필요하듯이 여러분의 자동차가 쌩쌩 달리려면 기본 정비가 돼 있는 상태에서 투자를 하시라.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계묘년에는 모두가 다 행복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자, 물러갑니다. 바이바이.